휴먼 라이브러리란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가진 사람을 책처럼 등록하여 등록된 휴먼북을 도서관에서 대출 열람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. 독자들은 등록된 휴먼북과 직접 만나 대화하고 궁금한 내용을 질문하면서 생생한 경험과 지식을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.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휴먼북 목록을 살펴본 후 원하는 휴먼북을 선택해 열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열람 날짜와 시간에 맞춰 등록된 도서관에 방문하면 휴먼북 열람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나의 경험을 나누고 싶다면 휴먼북으로 등록도 할 수 있습니다. 직업, 취미, 특기 등 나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휴먼북 등록을 통해 이웃에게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. 모든 사람은 한 권의 책이라는 말처럼 누구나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. 나의 경험이 특별한 이야기가 되어서 누군가에게 소중한 지식으로 전달된다면 보다 의미 있는 삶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책보다 더 생생한 이야기, 용인시 휴먼 라이브러리에서 만나보세요.